자, 오늘은 제가 과거 경험 이야기를 좀 나눠드릴까 합니다. 과거라고 하면 수없이 많은 경험이 있겠지만 그 중에 학교폭력자치위원회에 제가 참여했을 때에 들었던 고민 이야기예요. 학교폭력자치위원회의 포맷이 만들어지는 그 과정 중에 있었던 일이에요. 가명의 한 아이의 이야기를 좀 해드릴까 해요. 제가 담임했던 아이는 아니고요. 민지라는 아이라고 제가 이야기를 할게요. 민지라는 아이가 하루는 이렇게 신고가 좀 들어왔어요. 그리고 전체가 좀 회의를 하게 됐습니다. 이곳에는 생활부장 선생님도 들어오게 되고, 그 다음에 학년부장 선생님도 들어오게 되고, 그 다음에 그 학년의 선생님 한두 분, 그리고 뭐 교감 선생님, 그리고 지구대 경찰관 한 분, 이렇게 막 들어오던 그런 시기에, 자, 이 민지가 어떤 일을 했냐면, 자기보다 낮은 학년의 아이들에게 잠바를 이제 억지로 빌려주는 거예요. 그리고 나서 하루 뒤에는 사용료를 5,000원 가지고 와야 됩니다. 그 다음에 가져오지 않으면 또 이제 몇백 원, 때로는 뭐 1,000원 이렇게 이제 또 이자가 붙는, 정말 악덕 고리대금업자라고 하나요? 이런 식의 좀 어처구니 없는 일을 했어요. 이 사실을 여학생의 아빠가 알고 이제 신고가 좀 들어왔죠. 자, 이런 상황이에요. 이런 순간에 여러 선생님들이 모였습니다. 자, 그런데 저는 바라보면서 좀 여러 생각들을 하게 됐어요. 자, 어떤 선생님은요, 강하게 처벌해야 됩니다. 초반에 크게 꾸중듣지 않고 초반에 처벌을 제대로 당하지 않으니까 이런 일들을 계속하게 되는 겁니다. 철저하게 본보기를 보여줘야 되고, 우리가 할 수 있는 최대 처벌을 한번 해봅시다 라고 이야기하는 그룹이 있었어요. 자, 학년부장 선생님 같은 경우는 오랫동안 좀 6학년을 하셨던 분인데, 그분은 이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, 그래도 좀 기회를 좀 줍시다. 아무래도 애가 살다 보면 이런 때도 있는데 우리 좀 교육자니까 기회도 좀 주고 이야기도 들어보고 그 다음에 좀 바뀔 거라고 믿어줍시다 라고 했는데, 자, 이쪽 그룹하고 또 이쪽 그룹의 사람들이 서로 아주 팽팽하게 진행이 좀 됐어요. 저 같은 경우는 이쪽에도 마음이 크게 끌리는 것도 아니었고 이쪽으로도 마음이 크게 끌리는 건 아니었는데, 학년부장 선생님이 옆에 이제 관할 지구대 이제 경찰관 한 분이 앉아 계셨잖아요. 이제 생각이 좀 어떠세요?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. 그랬더니 이제 뭐라고 하냐면, 저는 이제 경찰로 이제 근무하고 생활하면서 굉장히 많은 범죄자들을 봅니다. 그런데 때로는 이 사람들 가운데에서 용서받지 못하고 또 한두 번의 경험을 얻지 못한 채 너무나 강한 처벌만 받게 되어서 지금 더 이제 흉악하고 사회에 악이 되는 그런 일들을 하는 그런 사람들을 보기도 했습니다. 그래서 한편으로는 이 아이가 아직 초등학생이고 아직 어리니까 기회를 더 주면 어떨까요? 아까 학년부장 선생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여러분들은 교육자잖아요. 교육자적인 눈으로 이 사건에 그리고 이 회의를 한번 진행해보면 어떨까요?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툭 던지셨어요. 저는 그 순간에 순간 뭐랄까요? 뭔가 띵 하나 때린 느낌이었어요. 아까 학년부장 선생님도 그랬고 이 관할지구대 경찰관 분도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여러분들은 교육자이잖아요. 그러면 교육자적인 관점에서 이 아이를 바라보게 된다라고 하면 저는 이렇게 좀 느껴졌어요. 한 번 더 물어보고 한 번 더 다시 한번 더 나은 방법을 사용해보자, 사과해보자, 그리고 이걸 어떻게 해결해 볼래? 이런 이야기들을 더 나누는 게 좀 교육자적인 그런 관점이 아닐까라는 그런 고민들을 그 순간에 하게 됐어요. 사실 상담하고 심리치료를 막 공부해 나가고, 그리고 여러 가지 현재 사람들 뒤에 숨겨져 있는 여러 역동들을 쭉 보던 그런 공부를 막 시작할 때라서 더 이렇게 주의 깊게 바라봤는지도 모르겠어요. 그래서 저는 그날 이후로 학교에서 여러 가지 일들이 생기면 항상 이 안에 띵 하고 가는 이 말들이 있어요. 나는 교육자인데 교육자로서 이 사건을 어떻게 해석하면 좋을까? 어떤 말을 하면 좋을까? 그리고 내가 하는 말들과 내 표정과 내 비언어는 이 아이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까? 그래서 학급에서는 그리고 학교에서는 사건이 생길 수밖에 없잖아요. 그래서 그때마다 감정 속으로 들어가려는 게 아니라 우선 한 걸음 뒤로 좀 물러나서 그 사건을 좀 바라보고 이렇게 한 번 더 생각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. 좀 숨겨진 이야기 해드릴까요? 자, 이 민지라는 이 가명의 학생은 이 이후에 조금 더 기회를 얻게 됐어요. 그리고 지원을 받아서 상담 치료도 좀 하게 되고, 그 다음에 방과 후에 프로그램에도 좀 참여를 하고 그랬는데, 그곳을 진행했던 분이 오셔가지고 여러 정보를 좀 주셨습니다. 이 아이의 이야기, 상담 속에서 나온 이야기를 보니까 여기가 이 아이만의 문제가 아니라 초등학교 이 아이들은 또 중학교 아이들하고 연결되어 있고, 이 중학교 아이들은 고등학교까지 연결되어 있는 좀 일진과도 비슷한 이렇게 폭력이 좀 이렇게 내려오는 그런 구조에 있었던 아이인 거예요. 그러니까 얘가 마음속으로는 이게 아니다 싶고, 그 다음에 거절하고 싶지만 이 안에서 자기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, 또 자기도 상납해야 되는 돈이 있는데 그 돈을 가지고 가지 않으면 맞고 또 처벌당하는 그 안에서 이 아이도 사실은 피해자였던 거였어요. 그래서 이런 뒷사정을 좀 알게 되고, 그 다음에 우리가 너무 강한 처벌이 아니라 한 번 더 이야기를 나누고, 그 다음에 이 아이로 하여금 뭔가 그곳에서 벗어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들었다는 것에 대해서 되게 안도했던 그런 시기가 좀 있었습니다. 이 아이는 지금 어떻게 됐을까요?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제 반 아이가 아니고, 그리고 아주 오래전 일이니까요. 범죄자가 됐을까요? 아니면 그 순간에 그곳에서 벗어나서 또 일상적인 삶을 살고 있을까요? 그건 잘 모릅니다. 하지만 그날 그때 우리가 내렸던 선택이 그 아이로 하여금 이쪽으로 갈 이 아이가 조금 더 각도가 틀어서 조금 더 나은 곳에, 조금 더 따뜻한 곳에 가 있지 않을까라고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싶어요. 제가 이렇게 긴 시간 동안 이야기하는 게 뭐냐면, 학교에도 학급에도 사건이 일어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. 그러면 나는 처벌하려고 하고, 그리고 애누리 없이, 그리고 원리와 원칙을 강조하는 그런 교사로 살고 있는지, 아니면 마음속으로 단 한 명의 아이도 태어나서 6학년 때 남을 괴롭히려고, 아니면 태어나서 6학년 때 누군가의 뺨을 때리려고 계획했던 그런 아이는 없다. 뭔가 이유가 있어서 현재의 모습이 생겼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조금만 더 뒤에서 교육자로서 이 아이한테 어떤 이야기를 하면 좋을까? 이양 사건이 일어났지만 그 다음에 어떻게 처리해 나가도록 조언을 주고, 그 다음에 나는 교사로서 어떻게 어깨에 손을 올려줄까 라고 바라볼 건지. 사실은 우리는 끊임없이 매일매일 여러 선택의 기로에 있다라고 봅니다. 내가 내리는 선택 또한 과거에 내 경험이 작용이 되어서 현재 이 사건과 아이를 바라보겠죠. 그리고 내가 따뜻하고 뭔가 더 믿어주려고 하고 끝내는 그 믿음이 또 다른 결과를 낳아서 배신감을 느낄 수도 있겠지만, 그 전에 내가 받았던 경험들 그리고 만났던 사람들이 영향을 미쳐서 지금 이런 말들과 그 다음에 이 아이를 바라보는 눈을 갖게 되는지도 모르겠어요.
여러분들은 어떤 눈과 그리고 어떤 말들을 그리고 어떤 관점으로 학급과 세상을 바라보고 있나요? 여러분들이 바라보는 이 모든 것들을 무엇이 조각을 했을까요? 이번엔 이걸 한번 돌아보는 계기가 되면 좋겠어요. 그리고 제가 꼭 한마디 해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, 우리 교육자잖아요. 지금 학교폭력자치위원회 시스템도 달라졌고 그 다음에 교사가 할 수 있는 부분도 많이 달라졌습니다. 하지만 이 일이 일어날 때마다 나는 교육자이고 그 다음에 한 번 정도는 더 따뜻하게 한 번 정도 더 기회 주면서 아이들을 따뜻한 눈으로 바라보고 괜찮다라고 하는 그런 교사가 되보면 어떨까 하는 이 말을 좀 하고 싶었어요. 굉장히 일들이 크게 벌어지고 고통스러운 그런 일들이 벌어지는 교실의 선생님이라고 하면 이 말들이 굉장히 불편하게 다가갈 수도 있겠지만, 사실은 이 세상에 태어났을 때 단 한 명도 그렇게 되려고 계획한 아이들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 어쩌면 우리의 따뜻한 말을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르고, 뭔가 노력했다가 좌절하고 실패하고 노력했다가 좌절하고 이 과정 속에서 믿음을 못 받아서 지금 현재 이런 문제가 일어났을지도 모르겠어요. 자, 어쨌든 다는 아닙니다. 단 한 번이라도, 단 한순간이라도 조금 더 따뜻한 눈으로 그 사건과 아이를 바라보는 우리가 되어보면 어떨까요? 다음에 제가 또 이런저런 이야기 들고 오기로 하면서 우리 함께 더 따뜻하고 아름다운 교사로 세상 한번 살아가 볼까요? 여러분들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